네팔 공항에 도착해서 지금 비자 신청을 셀프로 하고 있습니다.
비자 15일짜리 해가지고 30불.
여기 유심 있다. 유심해야겠다.
Where do you like to go? Little bit side, please.
Okay. Please. 와, 봉고에 얼마나 태웠길래 사람이 밖으로 삐져나왔어. 지금 두르바르 광장을 가고 있는데 이렇게 엄청 복잡합니다. 지금 오전 10시쯤인데요. 와, 오토바이도 많고 사람도 많고 시끄럽고. 두르바르 광장에 왔습니다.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Korea.
सीता, तिमीहरूको ओटी आएको छैन?
안녕하세요.
If you like, get the guide.
가이드 필요 없어요.
저기 위에도 사람 올라가 있다.
괜찮습니다. 10,000원, 10,000원.
여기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두르바르는 산스크리트어로 왕궁, 왕의 궁정 또는 왕이 다스리던 장소를 뜻합니다. 아, 무슨 종교의식을 한다. 이마에 점을 찍어줘. 근데 뭐 돈은 받지 않고 그냥 하는 것 같은데, 아, 기부를 하네, 기부.
이거를 저기 위에 성수로 찍는다.
아, 점을 찍어주면 이제 돈을 주는구나.
아, 왜 그래? 이렇게 신성한 데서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건 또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
내 돈 내 삶인가 거기에서 나왔어.
그래? 네팔이 세 개의 왕국이 존재했다. 지금 여기 있는 카트만두에 있는 두르바르 광장, 파탄의 두르바르 광장, 박타푸르의 두르바르 광장 세 개 있다. 쿠마리의 집입니다. 쿠마리 하우스. 두르바르 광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소. 네팔의 쿠마리는 세계적으로 매우 독특한 전통으로 살아있는 여신이라 불리는 소녀를 의미한다. 32가지의 조건을 통과한 어린 소녀가 선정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궁정 안에서 지낸다. 생리를 하면 여신성이 떠났다고 보고 쿠마리 직위를 내려놓는다. 이 쿠마리 하잖아요. 쿠마리. 아, 살고 있다니까.
아, 저기 안에.
네팔 온 김에 이마에 점 하나.
머니를 달라.
응?
머니를.
아,
$10, $10. 응. 돈 줘, 빨리.
<laughs> 그만, 그만. 네팔에서의 첫 외식. 아, 네팔에서의 국민 음식이라고 하는 달밧을 시켰습니다. 얘는 달밧. 같이 달밧을 시켰고요. 네팔 맥주를 요청했습니다.
컵이 마음에 드네. 어이.
오케이. 아, 얘들은 맥주를 한번 따라라고 했더니 이렇게 따로나? 이빠이 따로네. 자, 한번 먹어봅시다. 네팔 맥주.
자, 먹어보자. 자, 우리는 도구를, 저기 사람들은 손으로 하는데 우리는 도구를 써.
향이 강하지 않아서 크게 부담이 없이 먹을 수 있네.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막 반찬이야.
보기보다 맛있습니다.
이게 이제 약간 카레. 입구에서부터 지금 원숭이가 엄청 많아.
스와암부나트 사원. 스와암부나트 사원인데 원숭이가 엄청 많네. 아,
아니, 많다 많다 해도 이렇게 원숭이 많은 거 처음 본다.
조심해야 돼.
저 애기 원숭이 발려온 거 봐.
원숭이 진짜 많네. 신과 같이 생활한다는 네팔인들의 삶.
원숭이 보고 정신이 없다.
저 완전 등산인데 저 언제 다 올라가지? 아, 올라가면 뭐 있나? 정상에 오니까 이렇게 가팔라요. 아, 이거 다 올라왔다. 어이구, 원숭이가 여기까지 올라왔네. 스와암부나트는 네팔 카트만두를 대표하는 불교 유적지이자 원숭이 사원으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스와암부나트, 스스로 나타난 자생한 신성한 존재라는 뜻이다. 스스로 존재하게 된 성스러운 언덕이라는 의미입니다. 불교 신앙에 따르면 이곳은 자연적으로 나타난 부처의 빛이 머문 자리라고 한다. 이것을 스투파라고 하는데 부처의 눈.
마니차 불경을 다 1년 효과가 있다고 하는 마니차 돌리기. <laughs> 카트만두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깨끗하게는 안 보이지만은 여기가 카트만두에서 가장 높은 위치인 것 같은데. 파탄에 왔습니다. 파탄. 파탄 두르바르는 카트만두 두르바르와 느낌은 비슷하지만 좀 더 조용하고 예술적인 분위기가 강하다. 네팔의 금속공예 불상 제작의 중심지이다. 장인들이 만드는 황동, 청동, 불상, 장식품으로 유명하다. 어제 저녁에 카트만두에 도착해서 오늘 하루 카트만두 시내를 여행을 했습니다. 사원, 궁전 같은 것을 구경을 했고 타멜 지역을 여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녁을 먹는데 삼겹살 구이가 있어서 시켰더니 좀 너무 태워서 놨어요. 이 앞에 보이는 것이 빅마스터라고 와인인데 메뉴에 있길래 뭐냐고 했더니 이 네팔에서 직접 만든 로컬 와인이랍니다. 가격이 12,000밖에 안 해서 가격도 싸고 해서 시켰더니 너무 달아요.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팔의 유명한 음식 중에 하나 모모입니다. 모모는 우리나라의 만두와 같은 건데 이렇게 나왔고요.
자, 요렇게 소스를.
여기에다가 좀 더 많이 부어. 옆에 보니까 많이 붓더라고.
아니, 먹어.
만두를 직접 빚고 직접 굽고 즉석에서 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카트만두 타멜에서 쇼핑거리만 헤매고 다녔습니다. 지금 저녁 때가 돼서 식사를 했습니다. 타멜 지역에서 식당을 찾다가 티벳 식당이라는 데를 왔어요. 티벳은 못 가지만 음식은 티벳 음식 먹어보고 싶어서 티벳 음식을 시켰습니다. 이름은 삼롱. 또 여기는 네팔의 전통 발효조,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막걸리와 같다고 해서 주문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에 넣어서 한 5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네요. 그러면 저 위에 있는 요걸로 빨대로 빨아먹는데요.
네팔이 술을 마실 수 있는데 술값이 대체로 좀 비싸요. 맥주도 한 병에 편의점에서 거의 한 4,000원, 식당에서는 5,500원에서 6,000원. 우리나라보다도 절대 싸진 않죠. 이거 맥주 한 병 값이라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금시금해.
시금시금.
이상해.
우리가 머무는 숙소 바로 앞에 버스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어요. 지금 현재 아침 6시 10분인데 버스들이 거의 한 20대가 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버스들 대부분의 포카라 가는 버스고 일부가 치트완을 간답니다. 의자가 두 줄 두 줄이 되는 버스는 1200 루피. 2 곱하기 1 VIP 소파. 내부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버스는 VIP 소파 버스는 1600 루피. 여행객들이 지금 타고 있습니다. 6시가 약간 넘었는데 포카라까지는 7시간 정도 걸리고요. 우리도 오늘 포카라 가는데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아무래도 7시간 동안 좋지 않은 길을 타고 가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비행기 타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소요되니까 금방 도착합니다. 다만 돈이 좀 비싸요. 1인당 13만원 정도. 우리 숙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줄을 서서 있는 버스들 바로 앞에 숙소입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포카라나 치트완으로 가려면은 여기 호텔에 묵으면 편리합니다. 시 라마야나 호텔. 우리 숙소입니다. 숙소를 좀 널찍하게 잡았어요. 면적은 아주 넓죠. 현재 카트만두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국내선에 우리는 예티 항공을 예약을 했는데 여기가 예티 항공 체크인 장소.
이동 벨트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손으로 가방을 이렇게 실어 나르는데, 어제도 포카라 가기 위해서 카트만두 공항에 왔다가 거의 한 6시간을 기다리다가 결국 cancel이 됐어요.
일본 벨트. 수레에 실어가네.
어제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저께도 비가 오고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비행기 뜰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꼭 떠야 되는데 안 뜨면 스케줄이 막 엉키는데, 여기는 포카라가 아닌 다른 쪽으로 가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와, 짐들 보세요. 최소한 베이스 캠프 정도는 올라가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공항 대합실에 들어왔고요. 그런데 포카라 가는 비행기가 오늘 첫 비행기부터 delay 됐습니다.
드디어 boarding 시작 드디어.
드디어 탔습니다. 출발합니다.
포카라로 갑니다.
포카라로 갑니다. 귀마개, 소형 비행기라서 소리가 많이 나는가 봐요. 귀마개를 주는데 참 내추럴하게 줍니다. 찢어가스라고 한 번씩.